내가 요즘 세상에 맞춰서 여러분도 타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세상이 잘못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왜 타협을 해야 막 이러면서 징징대는 새끼들이 있어. 그만 하지 마 그냥 새끼야. 하지 말고 그냥 평생 여자 만나지 말고 그냥 집에서 그냥 악플 달고 살아 그냥 그렇게. 근데 만약에 여자를 만나고 싶은 새끼들이 있다면 네가 존나 능력자라서 그냥 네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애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애라면 얼굴을 보지 말고 너네도 조건을 보라는 거야. 그게 협상이라는 거야. 요즘 세상의 협상. 요즘 세상의 협상으로 여자한테 져줘라가 아니고 너네도 조건 보라 이거야. 이 병들아. 우리나라는 너무 당연한 거지만 중소기업을 다니는 게 당연한 나라죠. 우리나라 중소기업 비율이 어떻게 됩니까? 중소기업, 대기업 비율. 지금 우리나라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중소기업이라고 하네요. 옛날부터 바뀐 게 없네. 천구백팔십일 년에도 팔십구 점 구 퍼센트가 중소기업이었고 천구백구십일 년에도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중소기업이었고 지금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중소기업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구십 퍼센트가 중소기업이고 중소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한 팔십 퍼센트쯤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이 아무래도 인원이 더 많으니까 중소기업이 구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중소기업 재직자가 구십 퍼센트는 아니겠죠. 대기업이 인원이 많으니까. 뭐 아까 저기 나오는데 뭐 사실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우리나라 대기업에 종사하는 인구가 십사 퍼센트래요. 그러면 다른 좋은 일 하시는 분들 어쩌고저쩌고 해도 지금 누가 봐도 되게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상위 이십 퍼센트 정도. 근데 티비만 쳐 틀면은 대기업 다니는 게 당연해. 억대 연봉이 당연해. 저 이번에 나는 솔로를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그 나는 솔로 중에서 이번에 좀 욕을 되게 많이 먹고 있는 여자 출연자분이 계셔. 근데 난 그분이 밉지 않아. 왜냐면 존나 솔직하거든. 너무 솔직하게 나는 누가 좋다. 나 이 남자 찍을 건데 다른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 나 뽀뽀하고 싶어. 뽀뽀해줘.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 근데 그분이 아마 어제 방송 이후로 조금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그전까지는 욕을 엄청 많이 먹으셨어. 왜? 솔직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솔직하지 못해서 그런지 솔직한 사람들을 보면 화를 내는 경향이 있어. 그 사람이 딱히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에요. 뭐 다른 여자의 남자를 뺏은 것도 아니고 무슨 수작질을 부린 것도 아니고 그냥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했을 뿐인데도 존나 욕을 먹었어. 근데 그저께 너무 인상적이었던 얘기를 했는데 거기가 다들 고학력자들이었어요. 전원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연고대 나오시고 고등학교 같은 데는 뭐 외고나 과학고 다 이런 데 나오시고 서울대 나오신 분도 있고 서울대 약대 나온 분도 있고 막 그 외국에서 인텔, 구글 막 이런 데 일하시는 분들이 나왔어. 그러니까 다들 엘리트들이야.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그 사람들은 돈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나는 솔로에서 삼십 대 중반 정도의 남자들이 나왔을 때 정말 높은 확률로, 아니 저게 마련이 안 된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자기소개를 하는 날 바위 위에 올라와서 아 저는 뭐 어디 회사 다니고 있고요, 몇 살이고요, 누구고요, 뭐 저저 아 그리고 저는 지금 준비가 다 돼 있어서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진짜 체감상 남자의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 나는 솔로 같은데 나오는 삼십 대 중반의 남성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의 자가를 보유하고 있어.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삼십 대 서울 자가 보유하고 있는 사람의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일 퍼센트는 됩니까? 근데 티비 같은 데에서 맨날 그런 사람들만 나오니까, 심지어 짝짓기 프로그램 중에서 현실적인 사람들이 나오는 컨셉인 프로그램인 나는 솔로에 조차도 팔십 퍼센트의 남자들이 다 자가를 보유하고 있어. 근데 이번에 좀 고무적이었던 게 그 솔직한 여자 출연자분이 어떤 남자분하고 사실상 커플이 확정이 되고 어제 뽀뽀를 다섯 번을 했어요. 나는 솔로 최초로. 그냥 춥니다. 춥니다. 키스가 아니고. 근데 거기서 남자가 술을 한잔 하시고 꽤 어렵게 얘기를 꺼냅니다. 여자가 먼저 물어보죠. 너 근데 돈 얼마 있어? 너무 솔직해. 난 이런 사람 너무 좋아. 남자 얼마 있는지 간 보는 여자. 메이크업 뭐 입었는지, 차 뭐 타는지, 집 어느 동네인지 물어보고 지금 U를 누를까 말까 해. 지금 U 눌러 말어. 땅속에 들어가 말어. 지금 U 눌러? 눌러? 스탑 럴커의 세상에 여자 얼마나 솔직해. 야 상철아, 근데 너 돈 얼마 있어? 결혼할 수 있어? 바로 박아버려. 얘는 럴커가 아니야. 히드라야. 너무 좋아. 럴커로 진화를 안 했어. 그냥 히드라야. 그냥 요 밖에 나와서 침을 뱉다. 찍, 찍, 찍. 솔직하게 나 뽀뽀하고 싶어. 찍. 나 결혼하고 싶어. 찍. 너 돈 얼마 있어? 찍. 많이 모아놨어? 찍. 난 돈 많은 남자가 좋은데. 찍. 얼마나 솔직해. 너무 좋잖아. 이 여자를 왜 욕하냐고. 스탑 럴커를 욕해야지. 그러니까 남자가 얘기를 합니다. 나 돈 없어. 여자가 표정이 살짝 어두워져요. 어? 돈 왜 없어? 왜냐면 직장을 괜찮은데 다니시거든. 여자도 괜찮, 둘 다 대기업이에요. 남자 얘기합니다. 그 나는 집에 지원을 하나도 못 받아가지고 학비를 아직도 갚고 있어. 근데 올해 끝나긴 해. 아, 학비가 그렇게 오래 갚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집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나 봐. 학자금 대출을 안 받았나 봐. 학자금 대출이 그렇게 많은 거야? 어, 나 한 육천 정도? 학자금 대출을 육천을 빌리신 거야. 그러니까 삼십 대 중반인데 이제 다 갚아. 너무 현실적인 분이고 심지어 이분도 우리나라로 치면 상타치야. 대기업에 입사를 하셨어. 삼십 대 중반에 육천만 원의 빚을 거의 다 갚았어. 상타치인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뭔가 좀 부끄럽다는 듯이 얘기를 해야 되는 나라야. 이런 사람이 왜 부끄러워야 돼? 나 공부는 잘하는데 집에 돈이 없어서 학자금 대출을 육천만 원이나 받아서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대신 덕분에 대기업에 들어갔고 그래서 내가 삼십 대 중반인데 아직까지 학자금 대출을 갚고 있어서 나는 돈이 하나도 없어. 이 얘기는 자랑스럽게 해야 돼. 너무 자랑스럽게. 나 진짜 개쩐다. 나 너무 자랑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얘기를 부끄럽게 얘기해야 돼. 삼십 대 중반인데 모은 돈이 없어? 집 없어? 그럼 결혼 어떻게 해? 이런 개 병신들. 씨발 당연히 돈이 없지. 돈이 당연히 없지. 석사까지 했나봐요. 근데 그 솔직했던 여자가 뭐 인터뷰까지 포함해서 어 근데 뭐 돈 같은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돈 중요하죠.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어 근데 왜 상철님은 만나시는 거? 근데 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보다 상철님이 더 좋아요.
존나 솔직해. 그리고 우리 둘 다 대기업 다니니까 모으면 된다. 그냥 나는 바람이 있다면 나는 빨리 결혼을 하고 싶고, 결혼을 해서 집이 얼마나 크든 작든 집이 좋든 안 좋든 조그만한 바를 하나 만들어서 둘 다 퇴근하고 나서 집 바에서 술 한잔 하면서 오늘 있었던 일을 도란도란 얘기하는 그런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 얼마나 멋있냐고. 존나 멋있잖아. 근데 바로 전에 어떤 여자분이 나오셨죠? 그 여자분을 욕하는 건 아닙니다. 그 전전기수인 것 같은데 그전에는 아마 모쏠이었던 것 같고, 그 전전기수쯤에 요식업을 운영하고 있는 여자분이 나오셨어. 굉장히 예쁘셨는데 어떤 남자 보자마자 초반부터 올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남자분의 직업이 소방관이었어요. 소방관인 직업을 알게 된 후에 그분도 솔직하죠. 인터넷으로 연봉 같은 걸 찾아봤나 봐. 갑자기 여자분이 확 식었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던 그 소방관인 분 그 인터넷으로 좀 찾아봤는데 나 이제 남자로 안 보이고 너무 애처럼 보여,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영업을 하면서 돈을 꽤 잘 버시는 것 같아. 근데 소방관 월급이라고 해봤자 그렇게 높지는 않잖아. 좋은 직업이고 정말 존경스러운 직업이지만 돈이 얼마가 안 되니까 남자로 아예 안 보여버리는 거야. 근데 나는 이분조차도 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하잖아. 솔직하면 돼. 그러니까 나는 내가 연봉을 한 일, 이억 버니까 아, 연봉 오천은 좀 만나기가 좀 그렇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존나 개념여인 척하고 윤리적인 척하고 무슨 사안에 대해서 어, 난 빼미 안 하고요. 나는 현명한 여자고요. 난 똑똑한 여자고요. 이상한 편견이나 차별 같은 거 없는 여자고요. 온갖 코스프레는 처하면서 가자미 눈 뜨고 뒤에서 몰래몰래 지 친구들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개꿀 빠는 결혼 생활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득인 결혼 생활 할 수, 할 수 있을지 전략 짜고 있는 애들보다는 솔직한 애들이 훨씬 낫지. 이렇게 솔직한 와중에 어, 나는 남자가 돈이 없으면 못 만나겠다 솔직하게 말하는 분들도 너무 좋고, 솔직하게 얘기하다가 남자가 돈이 없어도 그래도 난 상관없어, 그래도 난 어, 사랑이 중요해라고 결혼하는 분들은 남자 입장에서 너무 고맙고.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좀 솔직해지면은 더 행복해질 거고 안 좋은 일도 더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최근에 영상에서 흑자 직거래 올린 거에서 남자들에게 바라는 게 있다면 남자들도 솔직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어떤 여자가 결혼 생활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해. 혹은 사귈 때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해. 오빠 나는 픽업해줘야 되고 집에 데려다 줘야 되고 데이트 비용은 오빠가 칠십 퍼센트 좀 내야 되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걸 다 해. 오빠가 그 정도 희생을 보여줘야지 나를 사랑한다고 나는 믿을 수 있겠어라고 얘기하는 여자는 존나 많죠, 사실. 아주 아주 많죠. 근데 남자들이 사실은 그거 같다고 생각하면서 이거 존나 씨발 내가 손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거시기에 지배 당해가지고, 혹은 사회 통념상 남자가 희생을 하고 남자가 져주는 게 그게 남자다운 거라고 세뇌당해서 그 짓거리를 해. 결혼하고 나서 이 년 만에 후회하죠. 일 년 만에 후회를 하죠. 나 이 상태로는 못 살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자는 거야. 오빠 데이트 비용 칠 대 삼 하자. 못하겠는데? 왜? 오빠 나 사랑 안 해? 해. 근데 왜 못해? 넌 나 사랑 안 해? 넌 나 사랑하는데 왜 넌 삼십 퍼센트 내? 너도 사랑하고 나도 사랑하니까 오십 퍼센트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하게 얘기를 하라고. 그건 문제가 없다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헤어지는데.
헤어지면 되지. 헤어지면 되지. 오빠 그래도 신도시 아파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 돈이 없는데. 아니 막 중소기업 다니고 이러고 있는데 신도시 아파트 정도는 새 집으로 자가로 들어가고 싶대. 삼십이 평 정도를. 되겠냐?
평생 그거 갚다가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최근에 이혼 전문 변호사분이 나오셔가지고 요즘 결혼에서는 이혼할 때 남자가 크게 손해 안 보면서 재산 분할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재산 분할을 할 때 개떼는 경우도 있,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뭐냐면 연봉이 낮은데 예비 신부 입김으로 신도시 신축 아파트 매매 이렇게 들어간다 쳐. 뭐 예를 들어서 한 칠억에 들어갔다 칩시다. 이렇게 결혼을 해버린 거야. 이 남자는 결혼 생활을 백 년 해로를 해도 이거 갚다가 뒤져 그냥. 아니 연봉이 지금 삼천 얼마 사천 막 이래. 결혼까지 해. 막 여자 일 그만둬버리고 막 난리 부르스가 나. 백 년 해로 해도 이거 갚다가 뒤지는 거야 그냥. 계산하기 쉽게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들이 결혼 생활을 이 년을 했어. 근데 이 년간 십억으로 오름. 결혼 생활 이 년을 하고 이혼을 해야 되는데 아파트가 십억이 돼버린 거야 씨부레. 그러면 결혼 생활 동안에 상승했던 재산에 대해서는 반땡을 해야 되죠. 그러면 이 아파트가 이 남자가 산 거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 반띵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아파트 반띵 안 됩니다. 근데 이 년간 오른 삼억에 대해서는 반띵을 해야 돼. 이것저것 재산 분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이혼할 때 이억을 줘야 돼. 이억이 어딨냐고 이혼할 때. 근데 여자한테 이억을 줘야 돼요. 이억이 없죠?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어쩔 수 없이 이제 쿨매로 내놔야지. 그러면은 이 여자는 아무 리스크 없이 이 년 결혼 생활하고 이억을 먹은 거고, 이것 때문에 남자한테 신축 아파트 사라고 하는 걸 수도 있어. 진짜 계산 빠른 애들은 만약에 이 오빠가 존나게 무리를 해서 아파트를 새로 사서 들어가는데 내가 한 이, 삼 년 살다가 이혼을 하는데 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은 나는 그거를 반띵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아파트를 사게 하는 게 맞다. 그것까지 계산하는 애들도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거 쿨매하고 세금 내고 여태까지 냈던 이자에 어쩌고저쩌고 연병하면은 이 남자는 이득이 없죠. 그리고 보통 이럴 때는 집이 남자 거기 때문에 여자가 혼수를 해 갔을 거 아니야. 그 혼수 내가 그냥 놓고 갈 테니까 오빠가 돈으로 쳐줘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일억 오천 주는 게 아니라 이억 얼마를 줘야 된다고. 그럼 이, 이 남자가 또 뭐 어떻게 뭐 빚을 내가지고 아파트가 올랐으니까 안 팔고 빚을 내가지고 위자료로 뭐 이억 얼마를 줬다 치자. 근데 어, 얼마 있다가 이 아파트 가격 떨어졌다. 어떡할 거야? 좆되는 거지 인생. 이거보다 이제 더 좆되는 경우도 있죠. 칠억에 샀어. 이 년 뒤에 오억 됨. 그리고 이혼했어. 그럼 여자는 이 아파트의 가격이 이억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질까요? 안 질까요? 일도 안 지죠. 그러니까 오르면 먹어, 떨어지면 내 책임 아님. 개꿀이죠. 오르면 먹는 거고 떨어지면 어차피 내, 내 아파트 아니야. 그러니까 이 남자는 사고 싶지도 않았던 아파트를 칠억에 샀는데 이 년 살다 이혼을 하니까 이억이 날아갔어. 이억이 허공에 날아갔어. 그러니까 이제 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하는 얘기가 얼굴 보지 마라. 너네도 조건 봐라. 그러니까 내가 요즘 세상에 맞춰서 여러분도 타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세상이 잘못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왜 타협을 해야 막 이러면서 징징대는 새끼들이 있어. 그만 하지 마 그냥 새끼야. 하지 말고 그냥 평생 여자 만나지 말고 그냥 집에서 그냥 악플 달고 살아 그냥 그렇게. 근데 만약에 여자를 만나고 싶은 새끼들이 있다면 네가 존나 능력자라서 그냥 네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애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애라면 얼굴을 보지 말고 너네도 조건을 보라는 거야. 그게 협상이라는 거야. 요즘 세상의 협상. 요즘 세상의 협상으로 여자한테 져줘라가 아니고 너네도 조건 보라 이거야. 이 병들아. 말귀를 못 쳐도 알아들어요. 그냥 여자 편드는 비슷한 얘기만 나오면 sweet 뽀띠 영뽀띠 하면서 얘 염병을 떨고 있어. 이게 어떻게 씨발 여자 편을 드는 얘기냐. 너네도 조건을 보라고. 그래야 이혼할 때 안 좆된다고. 그러면 이번에 나는솔로 그러면 그 커플을 보자. 이 남자는 여태까지 번 돈을 전부 학자금 대출을 갚느라 이분 차도 없어. 차도 친구 차 빌려서 오셨어. 그리고 곧 있으면 육천만 원 다 갚아. 그러면 이분은 올해까지 빚 갚고 내년부터 제로 베이스에서 영부터 시작하는 거. 이것도 상타치야. 대기업 다니니까. 근데 여자분은 학자금 대출 그런 게 뭔지도 몰라. 집에서 그러면 학자금 대출을 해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거고, 적어도 집이 평균적인 삶은 사시는 거겠지. 아마도 중산층으로 보여. 막 명품도 많이 갖고 계시고 하더라고. 이분은 모아놓은 자산이 조금 있으시겠지. 결혼할 때 집에서 어느 정도 보태줄 수도 있겠지. 이렇게 결혼했어. 이 년 만에 이혼해. 누가 손해야? 여자가 손해지. 그러니까 너네가 오해하는 게 뭐냐면 이 윗세대 말고 지금 엠지세대에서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할 때 남자가 손해다가 아니고 결혼했다 이혼할 때 더 돈이 많은 쪽이 손해라고. 생각을 좀 바꾸라고. 남녀 문제에만 매몰되어 있지 말고 돈 많은 새끼가 손해라고. 그냥 결혼할 때 돈 많이 박은 새끼가 손해라고. 그러니까 너네도 손해보기 싫으면 협상을 해. 얼굴만 쳐보지 말고 여자가 번듯한 직장이 있는지 모아놓은 돈이 있는지 조건을 보라 이거야. 집안 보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여자 편을 드는 거라고 내가. 야, 여자들 봐봐. 여자들한테 배워야 할 게 많아. 여자들이 뭐 어디 뭐 술자리 하다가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합석이 됐어. 싼티나고 그런 거 아니야. 그건 진짜 자연스럽게 됐다고 치자. 뭐 지인들 모임을 하는데 뭐 아는 애가 뭐 이렇게 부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합석을 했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 어, 그날 밤 화끈하게 놀았어. 썸이 시작돼. 원래 자고 썸 시작되는 거야. 썸이 시작되고 이제 슬슬 서로 알아가는데 이 남자가 별 볼 일 없어. 그럼 여자는 바로 회로 돌아갑니다. 어, 얘랑은 진지한 관계는 안 되고 그냥 좀 enjoy 하다 그냥 헤어져야겠다. 바로 사고 회로가 돌아가. 자, 남자 기준으로 봅시다. 남자애들끼리 모여서 놀고 있다가 어떻게 합석이 됐어? 근데 거기에 너무 예쁜 여자가 있는 거야. 근데 그날 운이 좋게도 그 여자는 화끈하게 놀았어. 그리고 나서 썸이 시작돼서 서로 알아가고 데이트를 하는데 이 여자가 돈이 하나도 없어, 직업도 없어, 비전도 없어, 집도 못 살아. 근데 옷은 예쁘게 잘 입고 다녀. 집은 거지야. 남자들의 생각? 아, 존나 예쁩니다. 대신 남자들의 생각? 내가 열심히 살아가지고 이 여자를 먹여 살려야지. 그니까 당하지 새끼야. 그니까 당하지. 내가 협상을 하라는 게 이런 병신 같은 짓을 하지 말라는 거야. 여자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걸 네가 왜 먹여 살려 이 병신아. 적당히 몇 달 만나다가 그냥 헤어져야지. 네가 왜 열심히 살려서 걔를 먹여 살리냐고. 너 뭐 유니세프야? 여기에서 기울어진 결혼시장에서 차이가 나는 거라고. 여자들은 아무리 잘생긴 남자라도 무능력하면 결혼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좀 사귀다 헤어져야지 라고 바로 회로가 돌아간다고. 근데 남자들은 존나 예쁜 여자랑 나보다 레벨이 높은 여자랑 사귀다 보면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 여자를 먹여 살려야지, 행복하게 해줘야지 라는 회로가 돌아가면서 통수를 쳐맞는 거라고. 남자라서 통수를 쳐맞는 게 아니라 그냥 돈 많은 새끼가 통수를 쳐맞는 거라고. 그러니까 너도 여자들의 조건을 좀 보라고. 합석했어. 아 근데 좀 미묘해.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되는데 왠지 술집 조명 때문에 되는 것 같기도 막 이런 생각이야. 그리고 오늘 뭐 즐겁게 놀았어. 어 뭐 나쁘지 않아. body count고 나발이고 뭐 어, 나쁘지 않았어. 얼굴은 뭐 그냥 so so였는데 그래도 몸 관리는 잘하셨고 해서 그냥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썸을 타. 어 근데 웬걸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이분이 뭐 대기업 다니신대. 아니면 뭐 회계사 무슨 뭐 변리사 등등등 그 전문 직종에 종사를 하신대. 사랑이 샘솟아야지. 그리고 애들 생각 안 할 거야? 만약에 애기를 낳을 거면 자식 머리는 엄마 많이 따라간다고 하죠. 애기 낳았는데 엄마가 똑똑하면 좋을 거 아니야. 사랑이 샘솟고 결혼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이제 바뀌어야 된다니까. 남자들도 진화를 해야 된다고. 근데 전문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개발을 한 여자들을 보고 나이가 많았는데, 그러니까 삼십 대가 됐는데 이제 결혼을 한다고 결혼을 늦게 하니 노산이니 기형아 출생이니 나발이니 하면서 걔들을 욕해. 예쁜 여자만 보면 아주 그냥 풀발기에서 쳐달라들어. 그러면서 이혼할 때 왜 남자한테 불리하냐고 이지랄을 하고 있어. 이거는 뭐 지능 문제야 뭐야. 그러니까 남자들도 여자들이 짠 전략이랑 똑같이 하면 됩니다. 어렸을 때 최대한 예쁜 여자들하고 많이 노세요. 자기 인생 자기 개발하면서 절대로 결혼하지 않을 외모가 나보다 더 괜찮은 여자들이랑 많이 노세요. 이십 대 동안. 그리고 서른 살쯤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결혼할 여자를 찾기 시작하세요. 그 결혼할 여자는 여태까지 내가 만났던 여자들보다 외모는 좀 떨어지지만 자기 개발이 잘 되어 있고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집안까지 좋으면 더 좋고, 그런 분들을 만나서 한 두 명, 세 명쯤 한 일 년씩 만나다가 서른네, 다섯 살쯤에 결혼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 당하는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심지어 이혼을 하더라도 본인이 손해보는 일은 없겠죠. 그리고 이런 전법은 이미 오래전부터 잘 나가는 새끼들이 항상 해오던 겁니다. 설거지를 남자만 했겠습니까? 여자들도 옛날에 설거지 많이 했습니다. 원래 잘 치는 새끼들이 젊었을 때 이 여자 저 여자 존나 만나다가 삼십 대 돼가지고 조신하고 내조 잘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 잘했죠. 이게 레드 필 지식이지. 외모가 아니면 힘들 듯. 이건 진짜 뭐 반드시 된다는 건 아니죠. 근데 하기 나름이죠. 지금 우리나라에 결혼하는 시기가 늦어지는 이유가 뭔가요? 자리를 잡을 때까지 연애를 안 해.
지금 우리나라 지금 초혼 나이가 남녀 이제 합치면 한 서른세, 넷 정도 되잖아요. 점점 늦어지고 있잖아. 그 이유가 자리를 잡은 다음에 결혼을 하려고 하니까 자리를 잡을 때까지 연애를 잘 못해요. 그런 분들이 많아. 좀 커리어가 좀 탄탄한 분들일수록 더 그런 경향이 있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공대 남들이죠. 남고 나오고 군대 나오고 공대 나오고 이랬던 분들이 연애를 많이 못하면서 삼십 대 초반이 되어서야 자리를 잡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했더니 내 눈에 들어오는 예쁜 여자들은 이미 이십 대 때 어떤 남자들한테 공짜로 존나게 많이 주고 다니다가 이제 와서 조신한 척하고 나를 사랑하는 척하고 결혼했다가 결혼하자마자 직장 그만두고 애기도 안 낳으면서 집안일도 안 하고 배달 음식만 먹으면서 어쩌고저쩌고. 이게 지금 우리나라 남자들이 가장 똑같은 결혼 생활을 하는 루틴이잖아. 이게 바로 퐁퐁남 설거지 그건 거고. 근데 그 말인즉슨 여자는 군대를 안 가기 때문에 이 년 정도 이득을 보긴 하지만 여자들도 자기 커리어를 잘 쌓아가는 분들은 연애 경험이 적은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거죠. 그분들을 노리면 되죠. 그리고 저는 옛날부터 헬스장에서 그런 분들을 많이 봤답니다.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에서도 얘기한 적 있지만 어떤 저보다 한 두어 살, 세 살 정도 많은 분이셔. 형님이셔. 근데 그때 내가 이십 대 중반밖에 안 됐으니까 두세 살 아니다. 한 다섯 살은 많았겠다. 만 서른 살쯤 되는 것 같아. 그분 아침에 뭐 한 아홉 시, 열 시 이때쯤에 헬스장 나와. 느긋하게 두 시간 운동 때려. 좀 친해져서 물어보니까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집에 가서 일단 식단해. 그 닭가슴살 뭐 이런 거 먹어. 그리고 장 봐. 그 집안일 좀 대충 해놓고 장 보고 다섯 시 되면 와이프 데리러 간대. 와이프가 약사야. 그 형 일을 안 해. 옛날에 뭐 회사 다녔는데 이제 뭐 안 다니는데 쉰대. 아침에 헬스장 아홉 시, 열 시에 오는 것도 와이프 그 샷다맨 와이프 약국 데려다주고 샷다 올려주고 헬스장 오는 거야. 샷다맨은 원래 옛날부터 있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불가능한 걸 해라, 안 되는 걸 해라 이런 게 아니고 샷다맨은 원래 있었어. 옛날부터. 한량 같은 남자들은 원래 있었어. 기둥서방, 샷다맨 원래 있었어. 왜 피해자 아이덴티티로 사냐고. 너넨 왜 못하냐고. 자꾸 남자들 당하는 불리한 얘기만 들으면서 분노만 키워가면서 성격만 버리지 말고 너네도 어떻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변해버린 이천이십사 년의 대한민국에서 개꿀 빠는 연애를 할 수 있을지 연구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현을 해보고 실천을 해보고, 안 되면 까비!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이제 그때 사십 대 돼가지고 뭐 국결을 노려보든지 그때 가서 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스물네 살, 다섯 살이야. 한약 바디 카운트! 국결이 답이다! 씨, 칼도 뽑아보지도 않고 국결이 답이다 이지랄하고 있어. 스물한 살 처먹은 새끼가 동남아 결혼하는 게 맞대. 이 맞냐 이게? 이 맞아?
이것저것 존나 해보고 씨발 안 되면은 어? 국결을 하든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삼 순위 사 순위쯤에 뭘 씨발 스물한 살 두 살 처먹은 새끼들이 어디서 여염 존나 배워온 다음에 국결이 답이래. 더 좋은 거 한번 시도해보고 어, 대기업 한번 가려고 해보다가 안 되면 까비 중견기업 해보고 중견기업 안 되면 까비 이러고 이제 작은 기업에 들어가는 거지. 스물한 살부터 대기업 욕 존나게 하면서 좆소 가는 게 꿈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아? 그리고 요거는 뭐 제 진짜 오랜 생각인데 연애를 많이 해보지 않으면 이 여자가 괜찮은 여잔지 안 괜찮은 여잔지 보는 눈 자체가 없어요. 그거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연애 경험이 없는 남자들이 퐁퐁 설거지 그걸 당하는 거야. 여자를 보는 눈이 없다니까. 그래서 어릴 때 어떻게 해서든 뭔 something 찌끄레기라도 자꾸 만들고 만나고 비비고 좀 안 좋은 경험이 생기더라도 자꾸 가서 비벼야 되는 거야. 방구석에서 계속 욕만 처하고 있지 말고.